여러분, 요즘 가장 뜨거운 스마트폰 바로 갤럭시 Z Fold 7입니다. 한쪽에서는 역대급 혁신이라는 극찬과 다른 한쪽에서는 치명적인 배신이라는 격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모든 논란을 한 번에 끝내기 위해 국내외 핵심 후기 10가지를 탈탈 털어서 비교해보려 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이 10가지 상반된 후기를 비교해서 200만원이 넘는 이 폰이 정확히 나를 위한 폰인지 아닌지 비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오늘은 출시 이후 전 세계 테크 커뮤니티를 그야말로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 화제의 중심 갤럭시 Z 폴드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떤 영상을 보면 드디어 폴더블 폰의 대중화가 시작됐다, 아이폰 사용자들이 넘어올 유일한 폰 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데, 또 다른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면 S펜도 빠지고 UDC도 사라지고 이건 폴드의 영혼을 팔아버린 다운그레이드다 라며 혹평이 쏟아지니까요. 단순히 스펙 시트만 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이 복잡한 논쟁의 배경에는 바로 폴더블 폰의 정체성에 대한 거대한 철학적 충돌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해외의 핵심 후기 5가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MKBHD의 후기. 드디어 보통 폰이 되다. 세계 최고 테크 유튜버 MKBHD는 Z Fold 7의 가장 큰 장점으로 드디어 일반 스마트폰처럼 느껴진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접었을 때 두께와 무게가 아이폰 프로 맥스와 비슷해지면서 마침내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는 정상적인 폰이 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폴더블 대중화의 핵심이라고 그는 평가했습니다. 두 번째, JerryRigEverything의 후기인데요. 흑마법 같은 내구성, 파괴적인 내구성 테스트로 유명한 그가 Z Fold7을 힘껏 구부려도 부서지지 않자 이건 말 그대로 흑마법이라며 경악했습니다. 세 번째, 씨넷의 후기. 커버 스크린이 메인 스크린으로 주류 언론 씨넷은 매우 실용적인 포인트를 짚었습니다. 커버 스크린이 6.5인치로 넓어지고 비율이 좋아지면서 사용기간의 70%를 커버 스크린에서 해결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내부의 큰 화면은 어쩔 수 없이 쓰는 공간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쓰는 공간이 되었다는 분석이죠. 네 번째, The Verge의 후기에 위대한 타협. 테크 전문 매체 The Verge는 이 논쟁의 핵심을 단 1, 2%만 쓰는 기능을 위해 100%가 불편함을 감수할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정리했습니다. S펜과 UDC를 포기하는 대신 모든 사용자가 100%의 시간 동안 얇고 가벼운 디자인 혜택을 누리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인 타협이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 레딧 커뮤니티의 후기. 새로운 유저들의 환호. 물론 레딧에서도 S펜 논란은 뜨겁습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S펜을 한 번도 써본 적 없는데 얇아진 게 훨씬 더 좋다며 새로운 디자인에 열광하는 신규 사용자들의 목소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는 Z Fold 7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하지만 국내의 핵심 후기 5가지는 훨씬 더 날카롭고 비판적입니다. 첫 번째, 잇섭의 후기. 2, 3세대를 건너뛴 점프. 국내 최고 테크 유튜버 잇섭님은 Z Fold7이 마치 2, 3세대를 한 번에 건너뛴 듯한 극적인 폼 팩터 변화를 이뤘다고 극찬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얇아진 두께의 타협점으로 스피커 성능이 약간 다운그레이드 되었고 25W 충전 속도는 여전히 실망스럽다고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두 번째, 언더케이지의 후기. 디자인의 역설, 실용성의 후퇴, 심층 리뷰로 유명한 언더케이지는 얇고 매끄러워진 디자인이 오히려 손에서 미끄럽고 케이스 없이는 펼치기 어렵다는 인체공학적 결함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거대한 카메라 범프 때문에 책상 위에서 폰이 심하게 덜그럭거리는 문제도 제기했죠. 세 번째, 뽐뿌 클리앙의 후기. 가성비와 배터리에 대한 실망. 실용성을 중시하는 국내 최대 커뮤니티에서는 정체된 배터리 용량과 느린 충전 속도에 대한 불만이 가장 많습니다. 이 가격대 플래그십의 25W 충전은 받아들일 수 없다. 차라리 조금 더 두껍더라도 배터리를 늘려야 했다는 의견이 많다고 합니다. 네 번째, 디시인사이드의 후기. 데이터로 증명된 throttling, 하드코어 팬들이 모인 갤럭시 갤러리에서는 게임 성능 저하, 즉 throttling 문제가 집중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상세한 테스트 결과 지속적인 부하 상태에서 성능이 심각하게 저하된다는 데이터가 공유되면서 게이밍 성능을 중시하는 유저들에겐 큰 우려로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현장 판매자의 후기. S펜은 영혼이었다. 특히 기존 폴드 3, 4, 5를 쓰셨던 분들 중 S펜을 업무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던 분들은 Z 폴드 7을 앙꼬 없는 찐빵, 영혼이 사라진 기기로 평가하며 큰 상실감을 표현하시기도 하는데요. 이분들에게 S펜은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폴더블 폰을 쓰는 이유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외와 국내의 10가지 핵심 후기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결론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 스마트폰 면세점에서도 사라, 마라고 정해드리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가이드 아닌 가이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런 분이라면 Z 폴드 7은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기존의 바 형태 스마트폰, 특히 아이폰이나 갤럭시 S 시리즈를 사용하면서 폴더블에 대한 막연한 호기심만 가지고 계셨던 분, 이전 폴드의 두께와 무게가 부담스러워 망설였다면 Z 폴드 7은 괜찮은 진입점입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으로 S펜을 써본 적이 거의 없고 앞으로도 쓸 계획이 별로 없는 분, 그리고 디자인과 휴대성을 그 어떤 기능보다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 분, Z 폴드 7의 세련된 디자인과 놀라운 휴대성은 매일 매 순간 만족감을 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분이라면 Z 폴드 7 구매는 한 번 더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기존 폴드 시리즈를 사용하면서 S펜으로 필기하고 문서를 편집하는 것이 일상이었던 파워 유저. Z 폴드 7은 당신이 가장 사랑했던 핵심 기능을 빼앗아간 기능적 다운그레이드처럼 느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으로 고사양 게임을 장시간 즐기는 하드코어 모바일 게이머. 뛰어난 초기 성능과 달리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가 중요한 순간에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그 무엇보다 압도적인 배터리 타임과 초고속 충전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 Z폴드의 배터리와 충전 성능은 준수하다 정도이지 결코 최상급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삼성의 선택은 소수의 핵심 파워 유저를 위한 모든 것을 담은 기기에서 더 넓은 대중을 위한 가장 완성도 높은 휴대성을 갖춘 폴더블로 방향을 전환한 것입니다. 이 점을 명확히 인지하신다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갤럭시 Z폴드의 국내의 반응 비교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이번 콘텐츠를 준비한 이유는 오늘 전달해 드린 정보가 여러분께서 200만 원이 넘는 큰 비용을 지출하기 전에 현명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스마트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